곰곰이의 일상, 생활, 기술. 안녕하세요, 곰곰입니다. 글쎄, 오늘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얘들아, 양말이 잘 말랐다.
이제 옷장에 넣어야겠네.
아무렇게나 넣으면 양말을 찾기 어렵지.
양말을 정리해보자.
양말을 정리해 봅시다. 양말을 짝지어 봅시다. 줄무늬 긴 양말끼리, 하얀 발목 양말끼리, 베이지색 덧신끼리, 분홍 긴 양말끼리. 양말을 접어봅시다. 발목 긴 양말, 양말을 반으로 접어요. 구멍을 찾아요. 발끝 부분을 구멍에 넣어요. 발목 긴 양말 이. 반으로 접어요. 구멍 안으로 뒤집어 넣어요. 양말 목을 정리해요. 발목 양말 반으로 접어요. 구멍을 찾아요. 구멍 안으로 넣어요. 덧신 뒤집어요. 반으로 접어요. 구멍을 찾아 뒤집어요. 연습해 봅시다. 먼저 양말 짝을 찾습니다. 첫 번째 방법, 반 접기, 구멍 찾기, 발끝 부분 구멍에 넣기, 완성. 두 번째 방법, 반 접기, 구멍 찾기, 구멍 안으로 뒤집기, 양말목 정리하기, 완성. 세 번째 방법, 반 접기, 구멍 찾기, 발끝 부분에 구멍 넣기, 완성. 네 번째 방법, 발바닥이 보이게 놓기, 반 접기, 구멍 찾기, 구멍 안으로 뒤집기, 완성.
양말 정리 끝!
양말 짝을 찾는 게 정말 재밌었어.
나도! 다음에 또 하자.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